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사랑과 평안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또 결심하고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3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하시니라. 공감을 잘하는 사람들이 인기 있는 시대입니다. 내가 아닌 상대방의 입장에서 어떤 상황을 바라보고 또 이해하고 또 배려하는 그런 사람들이 인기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위치, 역할을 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하여 때로는 좋아하고 싫어하기도 합니다. 아빠라면, 남편이라면, 직장 상사라면, 목사라면 뭐 이런 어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역할, 기대하는 역할을 잘했을 때에 아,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이 그 역할에 충실히 그 역할을 해내지 못할 때에 우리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겐 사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그 사람을 이해하고, 아, 그렇구나, 당신이 그렇지 못한 이유가 있었구나, 아, 그런 문제가 있었구나, 아, 이런 어떤 그 공감을 해주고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예수님은 어떠하셨을까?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은 그 공감하는 능력이 어떠했을까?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절반의 인간이 아닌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어려움과 시험과 고난을 다 당해 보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입장이 아닌 인간의 입장에서, 물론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충분히 알기에 부족함이 없지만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고난을 다 당해보신 그분께서 우리를 이해하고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 공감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웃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찾는 것은 쉽지 않아요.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어느 지점에서는 예수님도 분명 웃었겠다 생각하지만 언제 웃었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예수님이 울었다라고 하는 기록은 한 두 번 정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요한복음 11장 35절에 나사로의 죽음을 그 장례식 앞에 간 예수께서 사람들이 슬퍼하고 또 비통해하는 것을 불쌍히 여겨서 요한복음 11장 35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누가복음 19장에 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을 하시면서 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잠깐 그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즈음, 그 한 주의 마지막 고난 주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합니다. 제자들에게 한 번도 탄 적이 없는 나귀 새끼를 데려오라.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할 때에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치죠. 그리고 축제 분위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웃고 있을 때에 갑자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그랬어요. 우시며라고 하는 이 단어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통곡할 때에 그 울었던 그 울음과 같은 단어입니다. 나인성 과부가 어린 아들이 죽었을 때 그 죽음 앞에서 통곡하며 울었던 그 울음을 표현한 그 단어입니다. 도르가, 초대교회의 많은 과부들을 도와줬던 도르가가 죽었을 때에 슬퍼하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이웃의 사람들이 도르가의 죽음을 두고 슬퍼하던 그 울음, 그 울음을 표현했던 그 단어가 오늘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그냥 목사님, 이 예수님께서 그냥 눈물을 흘리는 게 단순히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향하여 사람들을 앞에서 목 놓아 꺼이꺼이 울면서 대성통곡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다 환호하고 호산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고 예수님께서 왕이 되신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춤을 추고 있는데, 사람들은 웃고 있는데 예수님은 대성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찬양을 멈추게 해달라는 바리새인의 요청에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이 멈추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라 라고 하셨던 그분께서 왜 울고 계실까?
분명 예수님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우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 사람의 감정 중에 가장 이 사단이 마귀가 틈타기 좋은 것이 어느 그 기독교의 어떤 그 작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신세를 한탄하는, 자기를 불쌍히 여기는 자기 연민, 그것이 마귀가 틈타기 좋은 마음이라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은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자기 연민을 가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불쌍할까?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다른 사람들은 울고 있을 때 웃으시고 웃고 있을 때 우셨을까? 누가복음 23장 27절 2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이제 십자가를 지고 이제 가시는 장면이시죠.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루살렘 입성할 때에는 사람들이 환호할 때 예수님은 우셨어요. 근데 모두 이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고 있을 때에 모든 사람들이 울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뭐 하지 말라 그랬냐면 울지 말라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누가는 제법 이 부분에 대하여 길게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 입성하고 그 다음에 골고다로 가는 그 가운데에 사람들에게 당부한 것은 울라라고 하는 말과 울지 말라라고 하는 두 마디 말이었습니다. 무엇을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시고 무엇을 향하여 울지 말라 하셨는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에서 저격한 안중근 의사를 우리가 잘 압니다. 이 죽음을 앞둔 아들 안중근에게 수의를 지어 보내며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가 이렇게 편지를 단호하게 씁니다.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뜨뜻하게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어미는 살아서 너와 상봉하기를 기망하지 않노라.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내가 항소한다면 그것은 일본에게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망설이지 말고 죽으라.
일본에게 굴복되어 살려달라고 애원하기보다는 네가 품은 그 뜻, 그것을 끝까지 완수하라라고 하는 어머니의 이 담대한 편지 속에는 얼마나 많은, 그냥 단호해 보이지만 이 편지를 쓰는 이 조마리아 여사는 아마 수많은 눈물을 훔치며 이 한자 한자를 써내려갈 때에 가슴 아프고 정말 자신의 가슴을 쥐어 뜯을 것 같은 그런 고통을 겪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들을 향하여 썼던 이 편지처럼 예수님께서 마지막 우리에게 당부하신 그 말은 두 마디인데 제자들에게 울라 그리고 울지 마라, 이 상반된 내용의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누가복음 23장 29절 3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울지 말라 하신 그 내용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3년 반 동고동락한 제자들에게 했던 말은 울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는 말씀이었죠. 울지 말라는 것은 주님의 위로였습니다. 주님이 당하시는 고통과 죽음 앞에서 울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괜찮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괜찮고, 내가 너를 지킬 것이기 때문에 괜찮고, 너를 끝까지 붙들어 줄 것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주님은 한마디를 더 하세요. 울지 말라 하신 예수님께서 한마디를 더 하시는데 무엇하라고 말씀하시냐면 자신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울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너와 내 가족을 위하여, 너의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꺼이꺼이 우시던 그 장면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운 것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 성이 멸망할 것을 위하여 우셨고, 그 예루살렘 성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못 박을 것을 인하여, 그로 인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구원받지 못할 것을 인하여 우셨고, 그들이 끝내는 이 예루살렘 성이 멸망할 때에 더 이상 이 민족이 존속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우셨습니다. 주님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셨고, 그리고 자기 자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울지 말라 하시고 너희 자녀와 너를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슬퍼하시고 무엇을 위하여 걱정하시고 무엇을 위하여 염려하십니까? 이 교회가 혹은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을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십니까? 여러분, 이 교회가 망한다, 이 교회, 이 세상이 망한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이 망하고 이 교회가 망해도 하나님은 망하지 않으니까요. 근데 우리가 염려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세상을 염려할 것이 아니라 나와 내 자신의 신앙 그리고 내 가족의 신앙에 대하여 우리가 어떠한지를 좀 살펴보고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고 찢어 통곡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130여 년 전 이 엘렌 화이트 선지자가 쓴 마지막 날 사건들이라는 책에 보면 우리는 시대의 위기의 문턱에 서 있다. 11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옷 치장하는 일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목적이 되고 있다. 이것은 홍수 이전의 상태와 똑같다. 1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죠. 22쪽에 있는 말씀. 그리고 이 시대도 여전히 전쟁이, 범죄가, 살인이 있는 이런 현상들이 그 시대의 모습이었고 오늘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여러 가지 폭력성을 가지고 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24쪽에 보면 지구 역사의 마지막 장면 중 하나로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전염병과 재앙과 기근이 있을 것이다. 대양의 물들이 경계를 넘어서 흘러 넘칠 것이다. 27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생명과 영양의 근원의 하나인 공기를 독소로 오염시키는 어둠의 세력을 제어하지 않으신다. 대기 오염은 식물을 해칠 뿐만 아니라 인체에도 질병을 유발시킨다. 이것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에서 땅 위에 뿌려지고 있는 방울들의 결과이다. 28쪽에 보면 이러한 재난을 허락하는 목적이 그것은 남녀들로 제정신이 들도록 하시는 한 가지 방편이다. 자연계의 기이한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의심하는 인간 대리자들에게 당신의 말씀에서 분명하게 계시해 놓으신 것을 드러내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펴보아야 할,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바로 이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나를 위하여 주님, 주님, 그 당시는 예수님의 죽음을 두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울었다면 어쩌면 오늘 지금 우리는 이 교회, 예를 들어 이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라면 이 교회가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그럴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주님의 오심은 정말 가까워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뭐냐면 주님을 위하여 울고 있는 듯이 보이지만 자신의 신앙과 자기의 믿음과 자기의 구원에 대하여 더 관심을 가지고 내가 죽고 사는 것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의 신앙과 너의 믿음과 너의 구원에 대하여, 너의 자녀에 대하여 좀 더 돌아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교회가 망할 것 같습니까? 사실은 저는 이 교회가 만약에 주님이 망해야 할 거라고 한다면 망하게 할 겁니다. 이 별내교회가 아니라 이 세상의 교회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는 본인의 일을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뭐냐면 나와 나의 가족과 내 이웃의 구원과 믿음과 회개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경험을 위하여 우리는 무엇 해야 되냐면 걱정하고 염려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어야 하는 거예요. 자꾸 다른 사람들 바라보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가지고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 자신에 대하여, 주님은 지금 자신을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너의 자녀를 위하여, 너의 신앙을 위하여, 너의 믿음을 위하여, 너의 회개하지 못함을 위하여 기도하고 염려하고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이러한 당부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정작 쓸데없는 것에 관심을 기울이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있단 말입니다. 여전히 주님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는 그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자기의 구원이 아닌 다른 것을 가지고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 그 장면에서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주님은 울라라는 마지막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울라고요? 너와 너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혹은 우리의 믿음의 혹은 자녀들, 이웃들을 위하여 그 사람이 구원받지 못할까 봐 눈물 흘리며 울며 애통했던 기억이 언제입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 정말 때로는 뭐 어떤 걱정을 하며 우리가 때로는 큰 걱정을 한다고 뭐 저를 생각한다면 그런 눈물을 흘린 적은 있지만 정작 나의 구원과 내 자녀의 구원과 나의 가족들의 구원을 위하여 염려하며 기도하며 애통하며 회개하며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눈물 흘렸던 적이 언제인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는 제가 기억나는, 제가 우리 담임 목사님 조석호 목사님을 생각할 때 가장 기억나는 말씀은 이 말씀이었어요. 조석호 목사님께서 선교 부장일 때 제가 목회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때 젊은 목사들을 데려놓고 뭔가 선교 훈련을 할 때 이 말씀이 그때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누가복음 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이 시대의 말씀인 것 같아요. 또 가라사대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꼬 무엇과 같은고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을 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도다 함과 같도다. 우리는 눈물이 말랐습니다. 어쩌면 정말 우리가 울어야 할 때를 울지 못하고 웃어야 할 때를 웃지 못하는 이 불쌍한 이 장애를 가진 사람들처럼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눈물은 주님의 당부입니다. 구원을 위하여 걱정하고 염려하고 너의 신앙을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할 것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이죠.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어긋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저 자신에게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납니다. 장터에서 놀던 아이들이 두 패로 나누어 결혼식과 장례식 놀이를 할 때에 한쪽이 제대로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그 놀이는 그만 끝나고 맙니다. 주님은 지금 이 시대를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어려움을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는데 우리는 다른 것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다른 것에 웃고 다른 것에 울고 있단 말입니다. 정작 울어야 될 것에 울지 않고 울지 말아야 될 것에 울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정말 주님이 말씀하신 그 눈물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이 시대가 구원받지 못할까봐, 이 시대가 패망할까봐, 이 시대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까봐 주님은 울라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정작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무엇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시대 소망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분은 위선과 불신과 죄악을 두려움 없이 견책하셨으나 통렬한 책망을 하시는 그분의 음성에는 눈물이 섞여 있었다. 그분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자기를 영접하기를 거절한 사랑하던 성 예루살렘을 보고 우셨다. 그들은 구주이신 그분을 거절하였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보셨으며 너무나 슬퍼서 그분의 가슴은 애는 듯 하였다. 영혼 하나하나가 그분의 눈에는 귀중하게 보였다. 그분께서는 항상 하늘의 위엄을 지니는 동시에 가장 친절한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가족의 각 사람을 굽어보셨다. 그분께서는 모든 사람에게서 타락한 영혼을 보셨는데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 그분의 사명이었다. 모든 영혼을 어떻게 보셨다고요? 귀중하게 보셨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사람들을 다 아셨어요. 우리 심지어 가룟 유다가 자기의 팔 것을 아셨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죄를 완전히 드러내놓고 그 사람을 망신 주거나 그 사람이 다시는 구원받지 못할 사람처럼 취급받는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 가룟 유다를 위하여 우셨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개인에게 혹은 우리 주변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 사람을 위하여 울어줄 마음은 없으십니까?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 줄 마음은 없으십니까? 그 문제를 놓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구원이, 그 사람의 구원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늘 가기에 이 문제로 어려움 당하는 일이 없도록 울어주실 마음이 없으십니까? 주님은 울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울라라고 하는 그 울음에 응답하는 그 사람이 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신 그 말씀처럼 말입니다.